사도행전 13장 38절로 52절 말씀까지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렀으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신의 유대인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의 말씀이고, 사도행전 13장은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장입니다. 사도행전 13장인데 그 전체를 사도행전 내용을 저희가 때로 매일 조금 조금씩 묵상하기도 하고 읽어보기도 하고 하는데, 그 가운데 오늘 저희가 주목해서 볼 부분이 38절부터 52절까지의 압축된 내용인데, 이 전체 내용을 우리가 뭐 이해하고 설명하기보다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느낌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해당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그 과정 속의 내용을 구약 전체를 압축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이 사도행전 13장에 담겨 있습니다. 그 출발이 된 게 사도 바울이 그 출발을 어디서 시작하냐면 13장 17절 잠깐만 보시면 13장 17절에 잠깐 보시면 거기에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요 얘기가 이제 아브라함을 부르는 창세기 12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을 불러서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나게 하는 그 시작에서부터 이 출발하는 연대로 따지면 BC 2000년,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그 즈음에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역사 전체를 2000년부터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라고 하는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역사 전체를 이 구약 전체 얘기를 끌어오고 그 얘기를 이 안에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게 1차 전도 여행의 사람들에게 선교하는 메시지입니다. 그 내용 2000년, 아브라함 때부터 2000년, 그리고 다윗이 한 1010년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2000년, 1000년, 그리고 다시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시는 1000년, 그러니까 2000년, 1000년, 또 1000년, 이렇게 약 2000년 전체를 품어 안고 시작하는 분을 한 분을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게 쭉 내려 23절에 예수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그 전체 역사를 쭉 설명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얘기를 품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세례 요한이 있고 그 세례 요한의 이 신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다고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나님이 그를 살리시고, 그 살리신 예수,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그 제자들이 말씀을 품고 이제 곳곳에 나가서 말씀을 증거하게 되는 그 내용을, 그러니까 전체 구약 얘기와 예수 그리스도 오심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목도한 그리고 경험한 들은 그 사도들이 나아가 복음을 증거했던 그 내용을 오늘 이 갈라디아 교회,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쭉 얘기하고 결론으로 38절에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에게 얘기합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얘기하는데 여러분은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어 오늘 죄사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절에 이제 그 폭탄 같은 선언을 하고 있는 게 40절에 여러분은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 계속해서 말씀해 오신 그 모든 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러분에게 미칠까 삼가라 이랬는데 여러분에게 올까 두려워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에게 오늘 선포되었다. 여러분에게 오늘 임하였다. 여러분에게 오늘 미쳤다라고 하는 게 다가섰다라는 것도 있지만 침투하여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모든 말씀이 오늘 여러분에게, 오늘 지금 이 시간에게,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침투하여 불가항력적으로 다가와 미쳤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삼가라라는 이 단어 뜻은 주목하여 보라라는 거예요. 확인하여 보라, 확신하여 보라, 눈을 떠서 확인해 보라, 헤아려 보라라는 뜻이에요. 그게 이 미칠까 삼가라라는 이 표현이 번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렇지, 이게 강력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들어왔고 그것이 오늘 우리 안에서 나타난 것을 확인해 보라라는 뜻이에요. 이게 오늘 복음의 다이너마이트라는 거예요. 2000년 전부터 시작된, 영원 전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수많은 역사와 메시지가 오늘 그것이 오늘 어디에서가 아니고 오늘 여러분 안에서 침투하여 나타난 걸 확인해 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첫 번째 선교 여행 가운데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듣고 46절에 쭉 넘어가면 이것이 그 유대인들에게 전달되었는데, 유대인들에게 그 메시지가 폭탄으로 전달되었는데 그들이 스스로 말하기를 이건 우리에게 맞지 않다라고 거절하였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 46절에 보면 그것을 버리고 영생 얻기로 합당하지 않는 자로 스스로 말하기를 스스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여기서 떠나 이방인에게로 다른 곳으로 향하여 나아간다 라고 하는 게 46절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실제적 사건, 유대인의 거부와 이방인에게 나아가는 이 시점의 말씀을 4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47절에 보시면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이미 명령하셨는데, 말씀하셨는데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너로 땅끝까지 구원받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낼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역사에서부터 출발된 모든 순간순간을 친히 섭리하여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선교의 큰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 똑같은 메시지를, 이 똑같은 복음의 메시지를 이 하늘의 문을 열고 선포하신 이 복음의 천둥 같은 메시지를 똑같이 누군가에게 전하였는데 그 누군가는 그 메시지를 나에게 해당되지 않는다고 거부하여 자처하여 거부하는데 또 어떤 이에게 똑같은 메시지가 그들에게 선포되어 나타날 때에 그들의 삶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게 48절의 메시지예요. 우리 48절 메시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8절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할렐루야. 그 누군가가 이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고 기뻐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 역사가 오늘 어디에서 이루어졌는가? 오늘 이 메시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듣고 아멘하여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기뻐하며 그 삶을 다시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들이 말할 때, 유대인들이 말할 때 이방인, 지옥의 땔감 정도로 아무런 가치 없는 자, 우리만 선민이라고 말했는데 그 선민대 백성에 선포되는 게 스스로 자처하기를 거부하였던 그 복음이 떨어져 있던 멀리 있던 이방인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메시지가 증거되어 그것이 아멘으로 들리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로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찬양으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운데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영광의 기쁨이 하나님의 은혜와 작정으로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리라는 거예요. 이 찬양할 수 있는 이 기쁨, 이 예배할 수 있는 이 은혜, 그리고 감사할 수 있는 이 놀라운 것이 내가 뭔가 잘 판단해보니, 잘 정리해보니, 과학적으로 증명하여보니 그렇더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선포, 나에게 미쳐옴을 통해서, 나에게 다가옴을 통해서 아멘으로 화답하여 영광을 돌리는 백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그 찬양할 수 있는 기쁨이 얼마나 감사한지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중에 찬양을 듣고 때로는 찬양을 통해서 같이 찬양해보고 연습, 하나님을 내가 오늘 이 식탁에서, 이 자리에서, 이 설거지하는 곳에서, 이 일하는 곳에서, 때로는 운전하는 그 시간에, 때로는 그 어느 조용한 골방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그 찬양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가 부를 수 있는 이 기쁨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석이라는 거예요. 보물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역사를 품고 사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의 역사 전체를 품고 사는 사람이고, 야곱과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를 품고 사는 사람이고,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았던 모든 사람의 그 놀라운 기쁨을 함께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따로 있지 않고 야곱이 따로 있지 않고 이스라엘이 따로 있지 않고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따로 있지 않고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서 함께 찬양하는 하늘의 천군과 천사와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라는 거예요. 이방에 있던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멀리 있던 저와 여러분, 말씀과 아무 상관없던 저와 여러분, 예수와 아무 관계없던 종족 민족적으로도 아무 상관없던 민족으로 떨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놀라운 기쁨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지혜로나 되지 않고 어떤 경험으로 되지 않고 지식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이 사실에 오늘 단 한 번에, 단 한 시간에, 단 한 번의 찬양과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요, 큰 소리요, 큰 기쁨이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며 찬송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에 속해 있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모릅니다. 한 분 한 분의 삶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다 미처 몰라서 그렇지, 그분의 삶이 오늘 여기에 있기까지 그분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보면 그의 삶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지 감히 설명할 수조차 없는 거예요. 어찌 감히 그 작은 우리 눈에 비춰진 그 하나를 가지고 너는 잘못되었고 너는 못됐고 부족했고 쓸모없다라고 말할 수 사람이 누가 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그 엄청난 역사, 아니 그를 위하여 만들어 온 이방인 중에 떨어져 있던 저와 여러분 한 분을 위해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그 세상을 사랑하시고 그 세상 가운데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되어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이 어떤 것으로 비교할 수 있고 어떤 것으로 설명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가 다 믿고 그 모든 이로 인해 주변에 주의 말씀이 편만하여 퍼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2절은 그 얘기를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자들은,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를 안에 품은 자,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떤 역사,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한 사람의 소중한 삶의 가치, 그 한 분의 가치를 설명하려면 온 우주에서 출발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한 분의 삶의 가치를 얘기하려고 하면 그 한 분의 오늘 작아 보이고 미세해 보이는 겨자씨같이 보이는 작은 것 하나의 삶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설명하려면 온 우주를 동원하지 않고는 저 수백 년, 136억 광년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시기로 떨어졌다라고 그들이 말하는 그 과학적 근거만 가지고 말해도 그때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의 삶이 얼마나 많은 걸 품어안고 있느냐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지금 70억의 인구의 삶을 다 품어안고 그 설명을 해야 얘기가 될 정도의 삶인 거예요. 그렇게 소중한 삶, 그 삶을 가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느 누구에게도 업신여김 받을 수도 없고 받아서도 안 되고 받을 수도 없고 받을 필요도 없고 그것보다 더 그의 말보다 더 크고 더 놀라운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 한 분 한 분의 삶을 이렇게 표현해요. 52절에 보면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할렐루야. 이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은 같은 언어를 달리 표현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 하나님으로부터 온 복음의 기쁨을 가진 자의 삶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충만함으로 인도받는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이 따로 있고 기쁨은 따로 있고 복음은 따로 있고 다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이 모든 걸 통틀어 던지면 그게 곧 복음된 삶이고 그게 곧 기쁨이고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고 그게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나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끌림 받고 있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기뻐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을 아멘으로 인정하며 찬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어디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충만함과 기쁨, 성령의 충만함과 이 기쁨은 없앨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고 잃어버릴 수도 없고 포기되어질 수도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놀라운 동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기쁨이 있음을 스스로 들여다보면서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받은 자를 사랑하고 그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고 그 은혜의 삶을 나누며 그 기쁨의 삶을 풍성하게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모자란 것 없이, 아니 모자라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충만하고 내 은혜가 내게 족하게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놀라운 것들이 오늘 우리 삶에 표현되어 있고 나타나고 있고 증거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에 감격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에 있든지 그 감격으로, 그 기쁨으로 그 행복을 충분히 누리며 그 은혜를 충분히 나누며 은혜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충분히 존중받고 존경받아야 하고 인정받아야 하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는 것.
그 놀라운 기쁨의 삶을 세상 작은 어떤 소리에, 작은 어떤 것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아니 빼앗길 수도 없는 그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우리 함께 620장 이 은혜를 생각하면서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620장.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아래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리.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한 분 한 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크고 놀랍고 위대하신 그리고 신비한 영광을 드러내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이 땅에 펼쳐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누어지고 우리 안에 두신 하나님의 기쁨이 세상 온 천지에 퍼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그 놀라운 역사를 친히 목도하며 삼가하며 자세히 들여다보며 찬양하며 사랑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세상의 여러 가지 혼란스럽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그 걸음을 당당하게 걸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있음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속하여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으로 그 삶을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흩어진 자녀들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또 한 주간을 살아가고 한 달을 살고 1년 평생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항상 말씀하신 대로 동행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